들리나? 지금 거인이 무명의 요새로 향하고 있네. 준비하게.
제 가디언들도 우릴 돕고 있군. 서둘러 탑으로 가세.
지금이다, 애기를. 시간의 지배자.
일리아칸에 나서 지배자의 기운이 느껴지네. 조심하게.
피할 수 있을 것 같으냐? 아트록스의 그림자를. 망자의 계곡이 모든 걸 삼키리라. 질병과 공허의 의식. 진짜 발견해. 검은 산의 마수야.
이곳은 거인의 몸속? 혼탁한 기운이 마력의 흐름에 간섭하고 있구나.
이런, 무전기도 작동하지 않아.
밖으로 나갈 방법을 찾아야 하네.
통로가 생겼구나. 마치 우릴 기다렸다는 듯이.
세차게 맥동하고 있군. 흡사 심장처럼. 저것이 거인을 움직이게 하는 것인가?
심연. 어쩌면 이자를 탈출하면 여기서 나갈 방법을 찾을 수 있을지도 모르겠. 다시 마력이 뒤틀리기 시작했구나. 내 공격을 피해 저 맥동하는 것을.
모두 무사한가? 방금 거인이 쓰러졌다네.
아, 아, 잠깐 들려? 우리가 거인의 약점을 찾은 것 같아. 다시 공격해볼 테니 관찰해줘.
공간의 좌표가 왜곡되어 있는 것 같구나.
저길 봐. 아까와 달라진 게 보여? 분명 우리의 공격에 효과가 있었어.
방금 거인이 또다시 쓰러졌다니 자네가 한 일인가?
이 불경한 놈들이 감히!
이런, 거인이 붉게 타오르기 시작했네. 우리도 신경에 대비할 테니 부디 조심하게.
악을 삼켜라, 고철!
공간이 붕괴하고 있다. 여기서 가만히 있다간 모두.